다만 나는 시간만 충분히 주어지면 우리 아이들 무조건 끌어올릴 자신이 있다. 안녕하세요. 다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문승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맡고 있는 반 중에 하나인 1학년 한가람고 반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첫 번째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아이들이 1학기 때 어떠한 성적을 받았는가, 그 성적 변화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들이 1학기 중간고사 때 어떠한 성적을 받았었느냐? 평균이 74.35점이 나오게 됐었어요. 사실 높은 점수가 아니죠. 조금 아쉬운 점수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 기억에 중간고사 끝나고 기말고사 대비 수업에 대해서 제가 그때 설명회를 했을 때 사실 변명 아닌 변명을 조금 하긴 했어요. 우리 학교별반이 아무래도 3월부터 시작을 한다. 그래서 사실 내가 갖고 나가기에는 조금 시간이 부족한 시간이었다. 다만 나는 시간만 충분히 주어지면 우리 아이들 무조건 끌어올릴 자신이 있다 라고 아마 제가 말씀드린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설명에 오셨었던 분들은 아마 그 얘기를 들으셨을 텐데 한번 기말고사 때 어떻게 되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아이들이 기말고사 때 전체적인 이제 평균이 83.45점이 나오면서 중간고사랑 비교를 해봤을 때 9.1점이 상승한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이 표가 바로 우리 아이들의 성적을 제가 조금 정리해 놓은 표입니다. 제일 오른쪽이 이제 얼마나 변화하였는가, 중간고사랑 기말고사 비교했을 때 얼마나 변화하였는가를 정리해 놓은 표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성적 향상을 이뤄냈음을 우리 확인할 수가 있어요. 특히나 여기 4번에 위치한 학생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4번 학생이 중간고사 때는 사실 가장 조금 아쉬운 점수를 받았어요. 62점이라고 하는 조금 뭐랄까요, 정말 아쉬운 점수를 받았는데 이 친구가 각성을 해가지고 기말고사 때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말고사 때 86점이라는 점수를 딱 찍으면서 우리 반 전체 학생 중에서 가장 많이 상승을 한 24점, 정말 어마어마한 진짜 상승폭을 보인 거죠. 네, 정말 큰 점수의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이 점수를 제가 들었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정말 열심히 한 걸 제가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혹시 점수가 안 나오면 얼마나 속상할까 이렇게 걱정을 좀 했는데 다행히도 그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으면서 이렇게 많은 점수폭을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과연 제가 어떠한 수업을 진행을 하길래, 어떻게 수업을 진행을 하고 어떠한 특징을 좀 가지고 있길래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성적 향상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가, 그 특징에 대해서 두 번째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 수업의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바로 아까 4번에서 봤던 것처럼 드라마틱한 성적 향상을 일어나는 학생들이 정말 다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4번처럼 그러한 큰 이제 점수 상승폭을 만들었을 때, 그리고 그 친구가 그 얘기를 저한테 자랑하듯이 연락해서 말을 해줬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나 기뻤습니다. 하지만 사실 저는 그 사실이 뭐 엄청 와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그렇게 크게 놀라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매 학기 저희 반에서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정말 저는 매 학기마다 이러한 성적 향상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다른 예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제 1학년 한가람고반 말고도 2학년에서 서울국제고반이라고 하는 학교별 반을 하나 더 맡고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 있는 학생에 대한 얘기인데요. 그 친구도 1학년 1학기 때 70점대에서 조금 전전긍긍을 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정말 열심히 성적을 이제 갖고 나갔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성적 향상을 만들어냈었고 이번 2학년 1학기 때 중간고사에서는 100점을 맞았었고요. 기말고사 때는 그거보다 조금 떨어져서 90점대 초반을 맞아서 아쉽게도 딱 한 등수 차이로 2등급을 맞았습니다. 근데 그 친구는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더욱더 욕심을 내서 2학기 때는 자기가 무조건 1등급을 맞아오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일들을 자꾸 경험해 나가면서 제가 크게 느꼈던 게 아이들이 정말 능력치에 진짜 상한선이 없구나. 우리 아이들이 정말 열심히 해본 경험이 없어서 그런 거지 정말 우리 아이들이 맘만 먹고 열심히 공부를 하면 얼마든지 정말 한도 끝도 없는 성적 향상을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 라고 저는 정말 강력한 우리 아이들의 경험을 통해서 강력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그 믿음을 저는 아이들한테 전파를 하거든요. 그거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매 학기 우리 반에서는 아이들이 정말 성적 향상을 실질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두 번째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네, 바로 완벽한 이론 수업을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수학에 가지고 있는 일단 기본적인 생각의 틀은 뭐냐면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 흔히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는다. 저는 수학에서 이 뿌리가 바로 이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학은 굉장히 논리적인 학문이에요. 따라서 요 이론이 기본이 밑받침 되어주지 않는다면 문제풀이가 부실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능한 많은 문제풀이를 익힌다 할지라도 그게 조금만 변형되어도 문제를 풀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결론이 뭐냐면 가장 효율적이면서 가장 정말 심도 깊은 이해를 하기 위해선 일단 요 이론이 완벽하게 다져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수학 교육을 전공을 했거든요. 거기서 배웠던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이론을 단단하게 심어주려고 항상 수업 시간에 지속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특징은 다양한 방법의 문제풀이인데요. 수학은 그 과목 특성인 것 같아요. 문제에 따라서는 정말 많은 다양한 풀이가 존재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것을 항상 아이들에게 최대한 많이 조금 전달해 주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가 많을 때 실제 시험 상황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가 등장을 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들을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한 이유 때문에 저는 아이들에게 가능한 다양한 방법의 문제풀이를 조금 제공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특징은 철저한 과제 관리인데요. 일단 우리 반 같은 경우에는 과제가 크게 두 종류로 나갑니다. 첫 번째는 공통과제예요. 공통과제는 뭐냐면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다뤘던 이제 사용하는 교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교재에 대해서 수업 시간에 다뤘던 내용들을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진도를 나간 만큼 그 교재를 끝내오는 게 공통과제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우리 아이들한테는 개별 과제가 있어요. 근데 이 개별 과제는 어떻게 선정을 하냐면 제가 아이들한테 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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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와 이렇게 선정하지 않습니다. 현재 어떻게 선정을 하고 있냐면 우리 아이들한테 이제 과제를 결정을 할 때 물어봐요. 누구누구야 너 숙제 얼만큼 해올래? 이렇게 물어봅니다. 제가 숙제를 강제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강제로 하는 공부는 저는 오래 지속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사실 1학년 포함해서 3년이라는 어떻게 보면 긴 시간 동안 해야 되거든요. 따라서 결론이 뭐냐면 이 공부를 강제로 시키게 될 경우에는 우리 아이들이 지쳐버립니다. 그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지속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숙제를 이렇게 자율적으로 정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아이들이 직접 스스로 결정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직접 결정하고 계획을 해서 공부해 나가는, 즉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해 나가야지만 우리 아이들이 거기 안에서 자신들이 정한 분량을 다 했다라는 거에 뿌듯함도 느끼고 그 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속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이들이 직접 개별 과제 같은 경우에는 정할 수 있도록 항상 매번 물어봅니다. 과제 얼마나 해올래? 이렇게 물어봐서 얼마만큼 해올게요. 그러면은 물론 어느 정도의 조장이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만 일단 그거를 최대한 존중해 주려고 해요. 다만 그렇게 우리 아이들이 직접 정한 과제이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 시간이 됐는데 숙제를 덜 해왔다. 그럼 저는 무조건 남겨서 완료 짓고 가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들이 자꾸 아이들이 완료해 나가는 경험을 해 나갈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아이들이 성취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게 자꾸 정해 나간 것들을 지켜나가다 보면 우리 아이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조금 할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 과제 관리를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재미입니다. 저는 웬만하면 수업을 굉장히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재밌게 하려는 이유가 뭐냐면요. 뭐 아까 말씀드린 거랑 비슷한가? 다를 수도 있는데 사실 공부를 하고 싶어서 하는 학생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사실 해야 되니까 혹은 주변에 압박이 있으니까 사실 공부를 하는 게 대부분일 거예요. 따라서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닌 억지로 하는 공부인데 그게 만약에 재미마저 없다. 그러면 아까랑 비슷해요. 지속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결론, 저는 수업 시간에 그래서 재밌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요. 뭐 예를 들면 동일한 내용을 전하더라도 재밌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사실 그 내용을 재밌게 전달할 수 없다. 그럴 경우에는 다른 얘기들도 조금 빌려와서 예를 들면은 요거랑 관련된 역사라든지 혹은 거기까지가 아니더라도 뭐 인생에 대한 조언이라든지 아니면 뭐 제가 겪은 일이라든지 그런 등등의 수단들을 사용을 해서 수업을 가능하면 조금 재밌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 출근을 할 때 보통 이제 운전할 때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노래를 듣거나 라디오를 듣잖아요. 물론 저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만 저는 보통 가장 많이 하는 행동 중에 뭐가 있냐면 제 수업 영상을 들으면서 와요.
물론 이제 그렇게 들으면서 올 때 제 수업에 대한 피드백도 좀 되긴 하겠지만 제 수업이 재밌습니다. 저는 제 수업을 보면서 제 수업이 재밌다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상을 보면서 올 정도로 그렇게 조금 수업을 조금 즐겁게 해서 아이들이 조금 끝까지 따라올 수 있게 수업을 진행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이러한 특징들 말고도 사실 제가 모르는 우리 아이들이 느끼는 특징도 있을 거예요. 근데 아마 그런 것들이 조금 아이들에겐 좋게 다가가서 아이들이 자꾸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적을 계속 올려나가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제 수업에 대해서 이제 차차 좀 안내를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그 첫 번째 파트로서 2년간의 커리큘럼을 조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당장 올해에는 고3 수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 확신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2학년 2학기 때까지의 제가 커리큘럼을 조금 준비를 해왔습니다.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잠깐 멈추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 항상 수업 계획을 어떻게 짜냐? 학기 중에는 무조건 내신 대비만 합니다. 사실 내신 대비 하기에도 바쁘죠. 내신 대비에 충실하게 해서 내신을 최대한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고요. 방학 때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냐면 정규반에서는 그 다음 학기 내신 내용을, 특강에서는 그것보다 한 단계 더 다음 학기 내용을 선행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번 여름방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2학기 때는 수학하 내신 대비를 하고 다음 학기에 해당하는 2학년 1학기 때에는 수학 1 내신 대비를 하잖아요. 따라서 정규반에서는 수학하 수업을 진행을 했고 특강으로는 수학 1 수업을 진행을 좀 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커리를 짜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2학기 중간고사, 당장 코앞의 수업이죠. 2학기 중간고사 대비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에 보이는 모습은 일단 2학기 중간고사 대비 수업에 대한 개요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필요하신 분들은 역시나 잠깐 일시정지해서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핵심이 되는 내용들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시기별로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우리가 수업 개강이 아까 앞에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목요일, 24일 목요일부터 진행을 할 거고요. 이때부터 대략 한 3주 정도 혹은 부족하다면 4주 정도 동안 내신 기출 문제들과 모의고사 기출 문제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당연히 우리 내신 시험 가장 경향성을 잘 보여주는 문제들은 내신 기출 문제에 해당하겠죠. 따라서 결론 3개년 정도의 내신 기출을 모아놓아서 그걸로 교재를 구성해서 좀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내신 기출 못지않게 모의고사 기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가장 뭐랄까요? 가장 그 교육과정 목적을 잘 보여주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국가공인시험이다 보니까. 따라서 역시나 더 표현, 뭐랄까요? 그 중요성을 더 뭐랄까요? 제가 강조할 방법이 없다라고 해야 될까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내신 기출 문제들과 모의고사 기출 문제들 가지고 교재를 구성해서 3주에서 4주 동안 수업을 첫 번째로 진행을 좀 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수업 시간에 항상 테스트를 보는데 실전 모의고사라고 해서 우리 작년 내신 기출 문제 시험지들을 가지고 실제 시험과 유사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험도 대부분의 학교가 50분 진행을 하기 때문에 50분 테스트로 진행을 할 거고요. 당연히 시험지에도 서술형 문제들이 있어서 아이들이 서술형 작성하는 연습까지 조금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실제로 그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내신 기출과 모의고사 문제에 대한 풀이가 완료가 된다. 그럴 경우에는 우리 아이들 부교재가 EBS 올림포스죠. 그래서 올림포스 문제들 플러스 변형 문제들을 가지고 일주일에서 2주 정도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아이들 부교재 어떻게 활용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일단 이 행동은 금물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EBS 올림포스만 주구장창 푼다. 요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부교재에서만 나오지는 않거든요. 물론 높은 확률로 참고를 합니다만 부교재에서만 문제가 구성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냥 자꾸 부교재만 풀고 있다. 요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행동이고요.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일단 수학적인 기본 틀을 먼저 만들어 놓고 어느 정도 좀 탄탄하게 다져졌을 때 부교재에 대한 분석이 들어가야 부교재를 조금 더 알차게 머릿속에 흡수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신 기출과 모의고사 기출이 완료되는 후에 저는 부교재에 대해서 조금 다룰 예정입니다. 물론 실전 모의고사 내신 기출은 그대로 좀 유지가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저 부교재까지 만약에 끝났다. 그럼 마지막에는 어떻게 진행이 될 예정이냐면요. 실전 모의고사만 2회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테스트 보고 그거에 대한 해제를 하고 또 테스트를 보고 그거에 대한 해제를 하고 끝나는 대로 아이들이 오답을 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그 후에 이 시기쯤 되면 제가 숙제 검사를 하질 않아요. 왜 숙제 검사를 하지 않냐면 우리 아이들이 수학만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암기 과목들에 조금 더 많은 치중을 좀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숙제를 정해주는 것보단 우리 아이들이 자율적으로 공부를 해 나가되 필요한 것들을 자꾸 제공을 하고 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요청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교과서 문제 자료, 출판사에서 우리 학교 선생님들 참고하라고 나오는 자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료들을 구해서 그 자료가 제공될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오답률 50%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동안 테스트를 보면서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모아서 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생들별로 조금 약한 단원이라든지 개인별로 필요한 자료가 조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한 이제 개인별 요청 자료를 우리 아이들한테 제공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러한 일정에 따라서 내신 대비가 이루어지게 될 예정이고요. 마지막 클리닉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한가람고 반뿐만 아니라 제가 가르치는 모든 학생들은요, 토요일 1시 반부터 밤 10시, 그리고 일요일 오전 9시부터 밤 10시 사이에 클리닉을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클리닉은 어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냐면요, 가장 공식적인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클리닉 시간에요, 저 또는 조교 선생님께서 항상 상주에 계실 거예요. 클리닉 시간 동안은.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자습을 하면서 사실 공부하다 보면 질문 같은 것도 당연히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질문을 조금 처리할 수 있는 가장 공식적인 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제가 의무적으로 아이들을 3시간 이상씩 참여를 시키고 있고요. 그래서 항상 우리 한가람고반 같은 경우에는 목요일 수업이 끝나는 대로 제가 이제 귀가하기 전에 숙제 검사하면서 아이들에게 물어봅니다. 클리닉 무슨 요일 몇 시에 올래? 이렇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스케줄에 맞춰서 조금 이제 시간을 정하겠죠. 그럼 앞에 보이는 이 엑셀표에 제가 시간을 기록해 놓았다가 우리 아이들이 실제로 오는가, 공부 시간은 얼마가 되는가 라는 그런 관리가 들어가는 그러한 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이 되겠고요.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한가람고반에 입반을 하게 될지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한가람고반에 입반을 하게 된다 그러면 정말 각오 하나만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힘들 겁니다. 느슨하게 시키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힘들 거예요. 근데 그 힘듦을 견딜 각오만 하고 온다면 성적 향상은 무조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한 이제 개인별 요청 자료를 우리 아이들한테 제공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러한 일정에 따라서 내신 대비가 이루어지게 될 예정이고요. 마지막 클리닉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한가람고 반뿐만 아니라 제가 가르치는 모든 학생들은요, 토요일 1시 반부터 밤 10시, 그리고 일요일 오전 9시부터 밤 10시 사이에 클리닉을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클리닉은 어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냐면요, 가장 공식적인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클리닉 시간에요, 저 또는 조교 선생님께서 항상 상주에 계실 거예요. 클리닉 시간 동안은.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자습을 하면서 사실 공부하다 보면 질문 같은 것도 당연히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질문을 조금 처리할 수 있는 가장 공식적인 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제가 의무적으로 아이들을 3시간 이상씩 참여를 시키고 있고요. 그래서 항상 우리 한가람고반 같은 경우에는 목요일 수업이 끝나는 대로 제가 이제 귀가하기 전에 숙제 검사하면서 아이들에게 물어봅니다. 클리닉 무슨 요일 몇 시에 올래? 이렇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스케줄에 맞춰서 조금 이제 시간을 정하겠죠. 그럼 앞에 보이는 이 엑셀표에 제가 시간을 기록해 놓았다가 우리 아이들이 실제로 오는가, 공부 시간은 얼마가 되는가 라는 그런 관리가 들어가는 그러한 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내용이 되겠고요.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한가람고반에 입반을 하게 될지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한가람고반에 입반을 하게 된다 그러면 정말 각오 하나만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힘들 겁니다. 느슨하게 시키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힘들 거예요. 근데 그 힘듦을 견딜 각오만 하고 온다면 성적 향상은 무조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